안녕하세요 러너 여러분, 윤런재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신기할 정도로 쿠션 좋고 마감 좋고 디자인 좋고 색감 좋고 가격까지 좋은 중국 쿠션 러닝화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안타의 피지 세븐입니다. 이 신발 가성비 정말 미쳤습니다. 안타는 세계 삼 위 스포츠 브랜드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림픽 유니폼 공식 스폰서이기도 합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 아식스 말고 중국에도 신발을 잘 만드는 브랜드가 많습니다. 퀄리티는 좋으면서 가격은 저렴한 러닝화를 찾는다면 중국 브랜드로 눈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가가 내려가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챕터 일. 구입 방법. 저는 피지 세븐을 타오바오를 통해 구입했습니다. 안타 공식몰도 있지만 공식몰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정품만 판다는 조철스포츠에서 주문했습니다. 신발 가격 이백사십팔 위안에 항공 직송 옵션 이십오 위안까지 합쳐 이백칠십삼 위안, 삼십구 점 육사 달러로 배송비 포함 한화로 약 오만 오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챕터 이. 사이즈. 평소 이백육십오에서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신기 때문에 유에스 구 사이즈와 같은 중국 사이즈 사십이 점 오로 구입했습니다. 길이감도 적당하고 발볼이 이부터 이, 이까지 소화 가능할 정도로 넉넉해서 좋았습니다. 두꺼운 양말을 신으니 발이 편하게 맞았습니다. 사이즈는 보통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신는 분이 발볼이 좁은 편이시라면 사십이가 적절하고 발볼이 조금 있다면 사십이 점 오가 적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러닝 열풍이다 보니 메이저 브랜드 러닝화 가격이 너무 높고 resell까지 성행해서 여러모로 부담스러웠는데 합리적인 가격에 퀄리티까지 좋은 대안을 찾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midsole의 물결 무늬도 세련되고 갑피 마감과 덧댐도 깔끔합니다. 메이저 브랜드의 핫딜에서도 오만 원으로 이 정도 수준의 신발 못 삽니다. 뒤에서도 언급하겠지만 특히 쿠션이 마음에 듭니다. 피지 세븐의 피지는 Peak Gravity의 약자인데 최적의 충격 흡수 수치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Wow.
쿠션이 입소문을 얻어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습니다. 후라이남님의 소개 영상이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기 전인데 안타는 일 점 오 버전을 새로 출시했습니다. 피지 세븐에서 단점을 굳이 찾자면 인솔, 깔창이 조금 얇은 편입니다. 대안으로 매기 일 점 영과 엑스텝 이천 킬로미터 인솔을 번갈아 끼워서 뭐가 더 좋은지 테스트해 보았는데요. 엑스텝 이천 킬로미터 인솔이 저에게는 가장 잘 맞았습니다.
러닝화 인솔은 구입하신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취향에 따라서 바꾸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챕터 쓰리. 신발 구조. 어퍼는 기분 좋게 까실까실한 니트 재질입니다. toe box의 발가락 보호를 위해 toe cap 부분을 단단하게 덧대었습니다. 통기성은 좋은 편이지만 육안으로 보기에도 조금 두터워 보입니다. 솔포는 갑피 재질과 같으며 깔끔하고 단순합니다. 발을 넣었을 때 거치는 것이 없어 좋았습니다. 힐 카운터 내부는 두터운 편이고 바깥에 얇게 덧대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Shoelace는 꽤 긴 편입니다. 한 번만 묶었을 때 불편하시다면 두 번 묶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프셋은 육 밀리미터입니다. 챕터 사. 착용감. 피지세븐의 피지는 Peak Gravity의 약자입니다. 충격 흡수 정도를 말하며 최적의 값이 칠에서 팔 정도라고 합니다. 피지세븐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최적의 값을 midsole에 적용했다는 뜻입니다. 제가 여러 시간대에 수차례 달려보니 전족부 쿠션이 만족스럽습니다. 후족부도 쿠션이 풍부해서 좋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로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다만 기온이 낮은 시간대에 뛰어보니 쿠션이 기대했던 것보다 말랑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를 뛰면 칠에서 팔 킬로미터부터 쿠션이 죽고 딱딱해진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서도 십 킬로미터 정도를 뛰는 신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지세븐은 안정성이 높은 편입니다. 호카 본디 시리즈처럼 outsole이 바깥쪽으로 퍼져 있지는 않지만 발을 딛는데 편안합니다. 제가 관회전이 있지만 뛰거나 걸으면서 내전, 외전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Non-carbon 쿠션하지만 약간의 반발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쿠션이 기분이 좋습니다. 바닥에 덧대어진 러버 덕분에 outsole 내구성이 한층 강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다른 색상을 몇 개 더 사도 아깝지 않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챕터 오. 주행감. Midfoot 스타일 러닝 시 전족부 쿠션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리막길 heel foot 착지 시 기대했던 것보다는 쿠션이 넉넉하지는 않았습니다. 무난한 넓이의 outsole에서 오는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안쪽으로 꺾이는 증상이 없어서 편하게 신을 수 있었습니다. 피지세븐은 고속주행에 적합한 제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쿠션에 중점을 둔 신발이라서 리커버리용이나 짧은 조깅용으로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빠른 속도로 뛰기보다 천천히 뛰는 fun run에 적합한 신발인 것 같습니다. 챕터 육. 신발의 주인. 첫 번째, 일상화로 사용하면서 fun run을 즐기고 싶은 러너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막 신고 다시 살 수 있는 편안한 러닝화를 찾으시는 러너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쿠션이 좋은 가성비 신발을 찾는 러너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챕터 칠. 신기한 점. 안타는 세계 삼 위 브랜드답게 메이저의 면모를 보입니다. 가격도 좋은데 디자인도 좋습니다. 색상이 다양해서 더 좋습니다. 왜 다른 브랜드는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를 못 만드는 것인지 안 만드는 것인지 궁금하게 만드는 신발입니다. 윤런재는 피지세븐을 열심히 신고 다르면 같은 시리즈로 또 구입할 것 같습니다. 러너 여러분, 윤런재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달리기 관련 팁과 리뷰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이름은 윤런재.